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의 우송대입니다. 대전의 우송대. 대전 동구에 있는 대학인데요. 이 대학에 특히 외국 학생들이 많이 와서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오늘 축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아마 행사로서 이제 많은 행사, 콘서트도 있고 그래서 대학생들이 많이 이제 끝나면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가지고 축제, 네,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복음 전하러 왔어요. 그래서 이 땅은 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이 땅 떠나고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 천국이 있고 불못이 있는데 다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간다. 그래서 불못에 가지 않기 위해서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우리의 구세주는 오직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의인으로 태어나서 생명받고 천국에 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희들이 왔고요. 제가 왔고요. 지금 어디에서 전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제가 기도를 했는데 장소를 알아보고서 말씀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을 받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우송대 학생들이 구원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또 켤 수 있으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